역대상 29장 10절부터 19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여 싸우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여 싸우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드렸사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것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보오니 심히 기쁘도소이다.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오며 또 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권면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은 다윗이 이제 성전 건축 준비를 다 마친 다음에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내용입니다. 우리 인생은 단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그래서 우리가 처음 사는 인생이기 때문에 아무도 인생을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다 각자 자기 인생 속에서 내 앞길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이미 살았던 분들, 그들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그 삶 속에서는 아, 저분들은 이렇게 인생을 살았던 기록을 남겼구나, 그런 그들의 소중한 경험을 바탕으로 그 속에서 지혜를 얻는 것이죠. 그리고 그 지혜를 내 삶 속에 잘 활용하면 그는 우리 안에 시행착오를 줄일 수가 있고, 그들의 지혜와 플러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의 삶이 더 온전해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 다윗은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모델이에요. 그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잇게 하시기도 하지만은 그 다윗의 신앙에서 우리가 본받아야 할 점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본받는다는 게 뭘까요? 우리 이제 부부도 오래 살다 보면 아유 닮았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왜 그래요? 자꾸 보면 본을 받게 되고 닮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계속 봐야 되고, 왜 주께로 향하라고 그러는가? 왜 주의 얼굴을 구하라고 그럴까요? 얼굴을 구한다는 거는 그 얼굴을 우리가 어떻게 봅니까? 보이지도 않죠. 그러나 이 말씀 속에서 또 말씀 속에서 주시는 것을 상상할 때에 주의 얼굴을 구하는 것은 그 속에서 자꾸 보게 됨으로써 보면 닮는 거예요. 그런 본을 받게 되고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았는가? 오늘 감사 기도를 드리면서 10절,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송축이라는 건 송은 찬송이에요. 축은 높여드리는 거예요. 찬송으로 하나님을 가장 높이는 것을 송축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이제 위로 올리면 송축이지만 아래로 내리면 칭찬이에요. 우리 칭찬은 보통 윗사람이 아랫사람한테 하는 게 칭찬이죠. 그 똑같은 내용을 위로 올리면 하나님을 칭찬한다고 하면 좀 건방지게 느껴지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칭찬해 드리는 거를, 그거를 높여서 칭찬해 드리는 거를 송축이라는 거예요. 높은 사람이 아랫사람한테 칭찬하는 것처럼 격식을 갖추고 정말 최고로 하나님을 칭찬해 드리는 것이 송축이에요.
물론 이제 아랫사람을 칭찬하는 것도 칭찬하는 사람의 마음도 기뻐요. 그런데 칭찬 듣는 아이는요, 더없이 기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저도 이제 어느덧 이제 인생을 많이 좀 뭐 그렇게 뭐 저희보다 많이 살아본 분도 계시지만은 이제는 어느 정도 살다 보니까 <laughs> 아, 아랫사람이 이렇게 칭찬해 주는 것도 이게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저는 그 중에 우리 아이들이 아빠를 칭찬할 때가 참 기뻐요. 거기서 느낀 게 뭐냐면, 아, 하나님의 자녀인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칭찬해 드릴 때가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게 송축이라고요. 예? 송축. 자, 그런데 이 송축하는 내용에 보면은 먼저 하나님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그러니까 칭찬받는 게 그냥 한 번, 두 번 칭찬도 너무너무 좋은데, 다윗은 영원부터 영원까지면은 어디로부터 어디까지예요? 어디로부터는 태초로부터. 예? 그러면 또 어디까지는 건 뭐예요? 천국까지. 그러면 영원부터 영원은요, 태초로부터 천국에 이르기까지, 영원부터 영원까지 다윗은 뭐예요? 하나님을 높인다는 거예요. 아, 이거 하나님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두 번 칭찬 듣는 것도 어른의 입장에서는 엄청 기쁜데, 모든 것을 다스리신 하나님 입장에서 다윗이 영원부터 영원까지 우리 하나님 칭찬받으라고 하니까 얼마나 하나님 마음이 기쁘시겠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이렇게 다른 거죠. 여러분, 칭찬하는데 돈 들어요? 아니에요. <laughs> 마음만 있으면 돼요. 근데 그 마음이 진심인가 진심이 아닌가의 문제지, 참으로 진심으로 하나님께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드려서 송축을 드린다 그러면 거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우리는 그렇게 인색할까요? 그게 우리 믿음의 수준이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에게 이런 거 본받아야 되잖아. 아, 우리도 영원부터 영원까지 오늘 제목처럼 하나님을 높이는 일, 송축하는 일. 그러면서 그가 고백하는 것이 역대상 29장 11절 12절은 여러분도 마음에 새기고 매일 묵상하는 내용이어야만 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다윗이 하나님을 고백하는 내용인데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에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뭘까요? 하나님의 정체성이에요. 정체성이 뭐예요? 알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그러잖아요. 처음 보는 사람, 저 사람 정체가 뭐지? 그래서 궁금한 거죠. 그러면 여러분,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정체를 여러분 아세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정체를 알아야지.
그러면서 맨날 낯선 사람에게 의심만 갖잖아요. 저 사람 정체가 뭐지? 제발 먼저 하나님의 정체를 아십시오. 그래야 나의 정체도 아는 거예요. 다윗이 이 29장 11절 12절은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정체를 아는 거예요. 하나님 이런 정체를 가지신 분이구나. 얼마나 놀라운지 한번 보세요. 먼저 뭐 어떻게 부르죠? 여호와여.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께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기도는 먼저 하나님을 부르는 거죠. 우리가 주여 기도하듯이, 아버지 부르듯이, 예수님도 주님의 기도를 가르쳐 줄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호와여 그러면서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있사오니, 하나님께 뭐가 있다는 거예요? 다섯 가지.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 근데 이게 뭔지 아세요? 다윗은 왕이었고 지금 이 다윗은 임종이 가까운 때예요. 자기 이제 인생이 끝나는 시점에서 자기가 이제까지 경험했던 하나님은 이 다섯 가지, 그거는 바로 왕으로서 자기가 경험했던 것인데 자기 경험 속에서 하나님을 왕으로 표현하는 다윗. 그의 고백 중에서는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자기가 왕인데 자기 외 왕을 인정하는 왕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왕은 자기 외 아무도 없어야 왕인 거예요. 근데 다윗은 자기가 왕이면서도 자기의 왕은 하나님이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왕은 그 외에 왕이 없기 때문에 자기가 왕인 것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자기가 왕임에도 자기 외에 하나님이 왕이라고, 만왕의 왕이라고 인정한다는 사실. 그래서 자기가 위대하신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은 대개 왕권에 관련된 거예요. 왕의 권한의 왕의 권리. 그런데 다윗은 나의 왕이신 하나님께 그 모든 걸 다 올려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위대하시고 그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 그 왕권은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왕권, 왕의 권리라 이 말이에요. 그거 인정해 주는 게 얼마나 기쁜 일일까요? 누군가가 여러분을 인정할 때 얼마나 기뻐요. 그런데 다윗이 하나님을 이렇게 인정해 드리면서 그 하나님의 왕권을 칭찬해 드리는 거예요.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하나님께 있나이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또 불러요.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그래요. 여기 이제 여호와여 위대하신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천지가 뭐예요? 하늘과 땅. 그 사이에 있는 모든 만물이 다에 해당돼요. 하늘과 땅, 천지에 있는 것이 다 만물이 주의 것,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이 지으셨으니까요. 그 다음에 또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권이 뭘까요? 주인의 권리가 주권이에요. 주인의 권리가 뭐예요? 주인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 여러분이 주인이면 여러분 마음대로 할 수 있을 때 그게 여러분이 주인이지. 아, 이거 가지고 내 마음대로 못해요. 그러면 이건 내 것이 아니에요. 내가 주인이 아니에요. 남의 것 가지고 함부로 못하죠. 내 것은 함부로 할 수 있어요. 왜? 주인이니까. 주권은 뭐냐? 주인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권리가 주권이에요. 그런데 다윗이 그 주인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권리, 그 주권도 여호와께 있다는 거죠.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그 다음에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십니다. 높은 데가 뭐예요? 그런데 만물의 머리면은 모든 만물의 가장 꼭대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것이 최고라는 거죠. 왕권도 주권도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11절에 인정하면서 12절은 인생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부가 뭐예요? 부자 되는 거, 돈. 우리 제일로 누구든지 탐을 내는 거, 부자 되는 거, 그 부도 귀가 뭐예요? 명예예요. 귀는 명예예요. 그러니까 부자 되는 것도 명예를 얻는 것도 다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맞습니다. 여러분, 세상 부자가 되려고 했던 사람들은 다 망쳐가지고 마지막 공든탑 무너져요, 다. 그러나 진정한 부와 귀는 주께로부터 말미암는 거예요. 그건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세상적인 것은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부와 귀가, 부자가 되는 것도 명예를 얻는 것도 다 주께 속하여 싸우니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만물은 모든 이 세상에 지은 만물이 만물의 주재, 주재는 뭐예요? 통치, 통치자예요. 다스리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손에, 그 하나님 손에 권세도 있고 능력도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그래서 크게 되는 것도 강해지는 것도 주의 손에 있단 말이죠. 그런데 대체로 크게 되고 강하게 되는 게 함께 이루어져야 되는데, 사람들은 강하게 되기보다도 크게 되는 것에만 더 집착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다 크게 되느라고 높이 높이 올라가는데 강하지가 못하니까, 뿌리가 없으니까 그걸 이겨내지 못하니까, 강해야 이겨내는데 강하지 못하니까 뭐예요? 크기만 하니까 쓰러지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 자식을 키울 때 크게 되게만 해달라고 하면 그 자식 넘어집니다. 왜? 강하지가 않기 때문에. 뭘 구해야 돼요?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을 같이 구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크기만 하면 강하지 못하면 무너지는 거예요. 그런데 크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께 있고 강하게 하심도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주의 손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녀를 위해서 축복할 때 무조건 큰 사람만 되게 해달라고 하지 마세요. 세상에 큰 사람들 다 무너졌어요. 왜? 강함이 없으니까. 그 강함이 어디로부터? 주의 손에 있어요. 강하게 되는 것도 크게도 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이 11절은 하나님을 높임과 동시에 12절은 그 하나님이 내게 어떤 분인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정체를 여기서 다윗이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는 다윗이 경험했던 하나님을 그대로 믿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 하나님께 구하고 그 하나님 손에 있는 부와 귀가 우리에게도, 그리고 그 손으로부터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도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 그래서 여러분, 이 역대상 29장 11절 12절은 다윗의 인생의 결론이요, 하나님에 대한 진정한 고백이요, 하나님의 정체성이요. 저는 새벽마다 이 말씀 묵상합니다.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이 자녀를 축복하는 것이 여러분 말로 축복하지 마세요. 여러분 말로 축복하는 건 욕심이에요. 말씀으로 축복하셔야 돼요. 내 말로 축복하는 거는 욕심이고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그건 이루어지면 망합니다. 자녀를 축복하는 거는 말씀을 붙잡고 축복하시란 말이에요. 역대상 29장 11절 12절 말씀 붙잡고 자녀들을 축복하시란 말이에요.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하나님을 인정해 드리는 거예요. 고백하는 거예요. 그 말씀 붙잡고 축복하시라 이 말이에요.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런 걸 본받아야 돼요. 말씀에 이런 걸 은혜를 받아야지. 여러분이 듣고 싶은 것만 듣지 마시고 들어야 할 말씀을 들으시란 말이에요.
이 말씀이 얼마나 우리 인생을 세우는데, 이 말씀 우리가 무너지지 않도록 하는데 얼마나 귀한 말씀인가를 깨달으셔야 돼요. 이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얼마나 소중한지를 우리는 늘 기억하면서 살아야만 합니다. 자, 우리 먼저 자막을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11장 36절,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 있을지어다. 여기 바울도 고백한 거예요. 만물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하나님께로 말미암다가 결국은 하나님에게로 돌아가게 하시는 것이 성경의 원리란 말이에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고 마쳐지고 그 과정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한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시편 42편 5절 말씀 읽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랬어요. 우리 인생은 낙심할 수밖에 없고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그거 하나님 뜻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면 낙심과 불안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어요. 그런데 답이 뭘까요? 그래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거예요. 세상에 소망 두지 말고 사람에게 소망 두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하나님이 나타나서 도와주심으로 나는 여전히 찬송할 것이다. 다윗이 영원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한 것처럼 우리도 찬송하는 인생이 될 것이라는 말이죠. 오늘 주신 말씀 잊어버리지 마세요. 역대상 29장 11절 12절은 평생 새겨야 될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사시고 그렇게 자녀들 축복하시고 그런 축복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